김소월의 한은 크게 두 가지 상실에서 비롯됩니다. 하나는 아버지, 그리고 하나는 오순이라는 여인입니다. 먼저 김소월의 부친 김성도는 천구백사 년 처가의 나들이를 가는 도중 철도공사의 일본 목독군들에게 심한 폭행을 당합니다. 무수히 매를 맞고 말에 거꾸로 매달려왔다고 하는데 한 달이 넘도록 의식을 잃었다고 합니다. 겨우 깨어났지만 심한 정신이상 증세를 보였습니다. 어린 시절 우리들에게 아버지는 말 그대로 슈퍼맨이었잖아요. 부르기만 하면 금방 나타나서 모든 문제를 뚝딱 해결해 주었으니까요. 그런데 그래야 할 아버지가 침을 질질 흘리고 있고 자기보다 더 애처럼 행동한다면 그걸 보고 자란 아이는 과연 어떤 사람으로 성장할까요? 김소월의 한을 이루는 두 번째 상실은 바로 세 살 많은 누나 오순입니다. 소월이 오산학교에 다니던 시절 만났다고 하는데요. 둘은 종종 마을 폭포수 아래서 몰래 사랑을 키웠다고 합니다. 그렇게 연인으로 발전했지만 소월이 열네 살 될 무렵 조부의 강권으로 원치 않는 결혼을 하게 됩니다. 또 얼마 후 오순도 결혼하게 되면서 연락이 끊겼습니다. 그렇게 삼 년 뒤 김소월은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를 듣습니다. 자신이 사랑했던 오순이 죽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. 그것도 남편에게 맞아 죽었다는 소식이요. 오순의 남편은 의처증이 심했는데 매일같이 오순을 학대했다고 합니다. 그렇게 장례식장에서 돌아와 피를 토하며 쓴 시가 있는데요. 그것이 바로 초혼이라는 시입니다.